드시고 가실 거예요? 얼마치 드릴까요? 안 흘리겠다, 안 빨리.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쯤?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 정도요?
네.
아, 그러면은 만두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열한 시 반 내지 열두 시 사이에 오시면 되는 거죠?
네네네.
요 위에 건
만두가 왔습니다.
몇 개 썼어.
어.
네, 만두. 아버님이 바로 지금 만두를 갖고 오셨습니다.
뜨거운데?
양, 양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루에 다 나가요, 이게?
저희 계속 만들어서 와요.
아, 또, 또 만들고, 또 만들고.
네, 저희 계속 만들어서 와요.
아,
이러면 근데 제가 가위 자르다가 장갑도 같이 잘라버릴 것 같아서.
맞아요. 그 씹혀가지고 막.
네네.
그렇죠. 아, 장갑이.
네. 어, 조금만 기다리세요. 만두 굽던 중이라 가지고.
네. 잠시만요. 탈까봐. <laughs> 잠깐 정리해놓고 갈게요.
사장님, 이거 그냥 이렇게 쫙 밀어놓고 먼저 손님분들 드리세요.
네네네네. 네네.
타도 돼요. 괜찮아요. 바싹 익은, 익은 게 더 맛있죠.
아, 저는 그게 더 좋아하긴 하는데 싫어하시는 분들 한 번씩 괜찮아요.
아, 저 좋아해요.
<laughs> 얼마씩 포장해드릴까요?
바싹 익은 거.
얼마씩? 아, 여섯 개 이천 원이에요.
아니, 스무 개 오천 원이래.
안 꾼 거 하신다고요?
뭐야?
네.
네, 스무 개 오천 원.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신난다. 베스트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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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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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어, 니또 지금 타다, 야. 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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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라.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야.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여기 오신 거, 이 허둘순 할머니 삼각만두 이걸 미리 알고 오신 거죠?
네. 아, 주위에서 엄마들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찾아왔어요, 일부러.
아, 네네. 아, 차, 일부러 찾아오신 거죠?
네.
아,
저기 앞에 많은, 많던데 여기가 맛있다 해가지고.
그렇죠.
예.
그 많은 삼각만두 판매하는 곳을 다 뿌리치고 찾아서 일부러 오셨습니다.
네네.
유후. 대박.
어우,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정량이에요. <laughs> 네.
<laughs> 정량이에요? 아유.
오늘 또 뭐 촬영하시네?
아, 마, 인터넷에 많아요.
예.
아시죠?
허둘순.
네.
<laughs> 내 블로그 많이 전파해줬는데.
<laughs>
아, 블로그 하세요?
아니요. 그냥 아는 지인한테 거기 있는 거를 전, 전달만 했어.
아.
대단하네. 에이씨. 이거, 이거 왜 이러네.
아, 궁금하시게요?
예. 돈 하나 가져왔어.
계좌는 요, 요 밑에.
뭐 있어요, 지금 괜찮아.
예.
우측에 있어. 최은경 씨.
네, 요거 드려도 될까요? 안 흘리게 잘 빼. 응? 관리 잘해. 해드릴게요.
네.
진짜 예쁘게 잘 찍으셨어요.
당신이 마늘 아까 안 하더라. 그래서 니 참고 있대. 씨발 영어 와 참고 있는데 내가 그냥
가져가실 거 구워드려요? 굳이 또 저녁에 드시면 또 식어서 별로일 텐데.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식어도 잘 먹어요, 저.
두 분 다 이해가 어, 물 씻고 물감 씻고. 그래.